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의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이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제자들을 부르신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출발의 여정이 오늘의 분위기입니다. 오늘의 말씀 앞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니 가이사 빌립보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세례 요한 또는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마태복음은 길게 말하지만 마가복음은 한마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때 하시는 말씀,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 앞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어지면 고난을 받는다는 이야기를 처음으로 하시는 이야기가 앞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 뭔가, 제자의 삶이라는 것이 뭔가 라고 하는 말씀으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세 가지. 첫째, 누구나 제자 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여기 성경에 누구든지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처음 부르셨을 때를 기억합니까? 고기 잡던 제자 시몬, 거친 시몬, 제자 되기에 참 쉽지 않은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를 따라오라고, 나를 나에게로 오라, 주님께서 그렇게 부르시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어떤 과정을 거쳐야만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우리는 제자라고 하는 말을 우리들의 학습법에 따라서 특별한 일을, 특별한 훈련, 아니, 특별한 지식, 아니 어떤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한 사람들만 제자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착각할 때가 있어요. 아니 어떤 영웅적인, 아니 특별한 삶의 스케줄을 갖고 사는 사람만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성경은 어떤 사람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내게로 오라 라고 하셨던 말씀은 어떤 사람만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부르시는 말씀. 무거운 짐을 지고 가든지, 그가 인생의 아픔을 갖고 있든지, 그가 여러 가지 분주한 일 가운데 있든지, 아니 청년들이든지 아이들이든지 다 내게로 오라고 주님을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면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만 따르는 것이 아닌 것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이 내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아, 내가 제자로구나, 이 믿음의 고백을 갖고 걸어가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우리 가운데는 이 시간에 있어도 난 아직 아니야, 그런 분 계십니까? 아직 아닌 게 아닙니다. 지금 이미 제자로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초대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두 번째, 자기를 부인하고 그랬어요. 누구든지 오라고 하셨지만은 저절로 가는 길은 아닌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은 어렵게 생각할 게 없죠. 누가 우스갯소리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자기 부인하고만 살라, 그 말이라는 말. 자기 소원을 버리고 자기 욕심을 포기하고 자기 생각을 포기하고 자기 주장을 부인할 수 있을 때 주님을 따라갈 수 있다는 말이죠. 병원에 가면은 뭐라 그래요? 힘 빼라 그러죠. 힘 주는 거 빼라고. 힘 빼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 첫 번째 해야 될 일, 자기를 부인하고. 요 앞에 있었던 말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제자에게 예수님이 내 고난을 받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을 받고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더니 베드로가 항변했어요. 항변했다고 하는 말은 화를 내듯이 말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 그렇기도 하겠죠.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따르는지 당신이 아시는데, 그래서 당신 때문에 한 일, 좀 특별한 일이 만들어질까 기대했는데 당신이 죽으시다니요. 너무 어처구니 없는 대답을 예수님이 하고 계신 거예요. 그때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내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는구나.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구나. 내 생각만 하고 하나님이 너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내가 네게 생명을 주고 네게 건강을 주셨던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는 내가 생각하지 아니하는구나.
자기 욕심, 나를 버리는 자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것이로 주님을 따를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에는 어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당신을 따르겠지만은, 아, 따르겠다고 이야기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일 곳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 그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또 다른 사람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을 따르겠지만 아버지께 장사 지내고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장사 지낸 다음에 당신을 따르겠다 그랬어요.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죽은 자의 장사는 죽은 자에게 맡기고 너는 나를 따르라. 사실은 말도 되지 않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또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당신을 따르겠지만은 지금 당장 따르겠습니다. 그런데 가족에게 작별 인사만 하고 오겠습니다. 아버지에게 작별 인사만 하고 오겠습니다. 뭐라고 대답했어요? 예수님이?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다. 무슨 말입니까? 나를 앞세우고 나를 주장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따라가는데 합당치 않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온전히 주님을 향하여 나의 생각, 나의 것들을 버린 사람들, 그것을 내려놓은 사람들, 그거를 뒤로 미룬 사람들, 그들만 주님을 따랐다는 것이죠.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오늘, 오늘 예배 보니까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인 것 같아요. 예. 특별한 날인지 아는 것만, 아시는 분만 아십니다. 그렇지, 이 시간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쉬운 일이 아닌 거죠. 저절로 뭔가를 버렸기 때문에 이 시간이 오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예배자가 되는 것도 그죠? 살다 보니까 저절로 예배가 아니라 무언가를 버렸기 때문에 예배 한 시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편안함이든지, 그것이 다른 다른 계획이든지, 다른 삶의 스케줄을 내려놓고 그때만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다 이미 제자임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랬어요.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 어떤 생각이 있습니까? 얼마나 무거운 십자가일까? 요즘에 내가 비행기 무게가 얼마나 되는가 톤수를 외우느라고 칠사칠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압니까? 사백 톤. 그 사백 톤이 하늘을 날아가는. 근데 그 가운데 삼분의 일은 기름 무게라 그러더구만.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그러니까 그 십자가가 도대체 어느 정도 무게가 나갈 건가, 얼마나 큰 십자가인가, 얼마나 큰 고난인가, 우린 그런 생각에 잡혀 있을 때가 많습니다. 사실 자기 욕심을 버린다고 하는 게 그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난 사도 바울의 말씀 속에 늘 잊어버리지 못하는 말씀은 날마다 죽노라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렇죠? 얼마나 안 죽어지면 날마다 죽는다고 이야기했어요. 한번 죽고 그냥 끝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죽은 것 같다가도 살아나고 죽은 것 같다가도 살아나고, 그게 나의 모습이죠. 십자가는 무거운 톤수가 많이 나가 십자가가 아니라 죽고 싶어도 죽지 아니하니까 그게 십자가야. 천국은 살다 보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거슬리면서 걸어가는, 그게 거슬리면서 걸어가는 길이 그게 십자가인 것이죠. 늘 새로운 결단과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성찰이, 회개하며 늘 자기를 깊이 돌아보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죄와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요. 그러기에 십자가요. 어쩌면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교리에 대한 동의나 교리에 대한 이해를 믿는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가르칠 때가 많이 있고, 아니 그렇게 오해되게 할 때가 있어요. 예수 믿습니까? 그럼 당신 천국 되, 천국 됐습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천국을 결정되게 하는 일들을 많이 생각해요. 그것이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게 필요한 것이게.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말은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 죽으신 것을 이해하고 동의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그것만이 아니라 예수를 따라 살아가는 삶. 그게 뭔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말은 I believe, 그 말은 내가 예수를 사랑한다는 말과 동의어, 같은 어원을 갖고 있다는 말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저는 읽었던 소설 가운데 잊혀지지 않는 소설 하나가 있어요. 안도현의 연어라고 하는 소설입니다. 벌써 오래됐어요.
남대천에서 태어난 연어가 북태평양에 가서 몇 년을 살다가 다시 알을 낳기 위해서 남대천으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 여정이 인생의 여정 같지 않아요? 근데 남대천으로 올라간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가는데 올라가는 길이 쉽지 않아. 없었던 뚝이 생기고 낚시꾼들이 생겨서 자기를 잡아채기고 그래요. 때로는 올라가다 보면 나뭇가지도 내려오고 여러 가지 거슬리는 것들이 많이 내려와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남대천을 향하여 올라가던 그 연어가 강물에게 말합니다. 나는 올라가려고 하는데 넌 자꾸 왜 내려오니? 난 올라가려고 하는데 넌 자꾸 내려오니? 그 강물이 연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내가 내려가서 힘들구나. 그런데 사실은 너를 올려보내려고 내가 내려가는 거야. 우리가 인생에 여러 가지 거친 일들이 있어요. 거슬리는 일들이 있어요. 아, 이런 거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걱정 안 해도 되면 좋았을 텐데, 이런 일 왜 남들은 없던 일이 왜 이런 일이 내게 생길까? 그러나 그 일들이 다 나를 천국길로 가게 하는 하나님의 거슬리는 사건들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산상 천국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는 산상수훈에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마태복음은 심령이 가난한 자를 말했지만 누가복음은 심령이라는 말을 뺐어요. 그냥 가난한 자. 아니, 가난이 왜 복일까? 여러분, 가난이 왜 복일까? 이해가 안 되죠. 사실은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과 그냥 가난하다는 말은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이 다른 가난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뭔가 우리가 세상에 욕심을 내려놓은 사람만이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것이죠. 물질적으로 가난하다고 해서 가난해지는 것이 아니라 욕심을 내려놓은 사람들. 우리가 대단한 부유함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욕심을 내려놓지 않으면 늘 그는 가난한 자, 여전히 가난한 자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애통하는 자, 핍박을 받는 자, 청결한 자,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하늘의 복을 소유하는 자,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 아닙니까? 근데 그 하나님 나라는 누구에게 주어지는가? 이 땅에 살아도 하나님 나라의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은 누구에게 허락되는 건가? 세상의 욕심을 내려놓은 자들만 이 땅에 살아도 하늘의 복을, 하늘을 소유하고 살아갈 수 있기에 천국이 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일들, 아쉬움들, 걱정거리, 염려거리들은 우리의 마음이 거기 있지 아니하고 그것을 딛고, 걱정을 딛고, 염려를 딛고, 세상의 풍파를 딛고, 세상의 모든 질고를 딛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한 자들만 하늘복을 이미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는 삶. 오늘 성경, 나를 따라오라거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하는 말씀은 예루살렘에 올라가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를 하늘까지 올려주시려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 말씀 앞에 아멘하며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본회퍼라고 하는 신학자가 유명한 책을 썼어요. 나를 따르라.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그가 쓰고 있습니다. 사실 그가 그 책을 썼을 때는 독일이라는 나라가 다수결로 독재가 되어졌다. 나치 치하에 들어가는 거예요. 히틀러가 만든 것이 아니라 국민의 투표로 나치가 경찰 국가가 되어지고 독재 국가가 되어졌어요. 예수 믿기 어려운 상황이 되어졌어요. 모든 교회들도 다 히틀러 앞에 굴복하고 그것이 제대로 믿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회가 되어, 근대 국가에서 어떻게 그런 일이 될 수 있는가? 교회를 폐쇄하고 신학교를 폐쇄하고 그런 마당 속에 본회퍼 신학교의 교장이었어요. 신학교를 폐쇄하게 되어졌을 때 마음이 어떤 마음이 있겠어요? 신학교가 있어야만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 따라가는 자에게 비로소 천국길이 열려지고 오늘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 신학교의 문은 닫지만 책을 한 권은 해요. 그 책이 나를 따르라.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이 한 나라를 잘 구성하고 좋은 집을 짓고 이 땅에서 큰 소리하며 살아가는 삶의 길을 말하지 아니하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오늘을 살아간다고 하는 삶이 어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니, 쉽다 그러더니 목사님 어렵게만 보이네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그 모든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어려워요. 그러나 사랑하는 자에게는 어떤 것도 내어줄 수 있는 것이 사랑하는 자의 마음이죠. 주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자기를 부인하는 것도 십자가를 지는 것도 어떤 것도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오늘도 얼마나 어려운 길에 있는가를 묻지 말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가 묻고 하나님 앞에 다가서는 이 아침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